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올해 장마는 유난히 비의 양이 적었는데요. 그래도 막바지에 전국에 제법 많은 비를 뿌리면서 그나마 장마라는 이름값은 한 것 같습니다. 어제 내린 비를 끝으로 사실상 올여름 장마는 끝이 났습니다. 다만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 기습적으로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으니까요. 휴가 떠날 때도 우산은 꼭 챙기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요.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그때 날씨 먼저 확인해보죠. 찜통더위 기세 꼿꼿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이때는 수그러들지 못하는 더위가 이어지고 있었네요. 무더위가 대나무처럼 꺾이지 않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수은주가 치솟았는데요. 이때 예보를 보니까 서울 기온은 삼십삼 도, 대구는 무려 삼십오 도까지 오를 걸로 예상이 됐습니다. 비를 원망했던 마음이 싹 사라질 정도의 더위가 아니었나 싶은데 그 당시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마솥 더위 식히는 손자 사랑이라는 제목의 사진입니다. 지금 눈썹까지 새하얗게 변한 할아버지 한 분이 한 손에 부채를 쥐고 나무 그늘 아래 세상 모르게 잠든 손자를 위해서 이렇게 부채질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잠자고 있는 평온한 손자의 모습에서 까맣게 더위를 잊은 상황을 알 수가 있는데요. 와, 어떤가요? 이 할아버지의 표정에서는 손자에 대한 사랑과 애틋함이 잔뜩 묻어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릴 적에 부채질 해주시던 할머니 생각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자, 그럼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볼게요. 에어컨 대신은 부채를 이라는 날씨 제목의 그런 기사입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 계속되면서 전력 수요도 급속도로 증가했습니다. 가정과 사무실에서는 덥고 끈적끈적한 날씨에 에어컨을 틀어댔지만 전기의 양은 한정돼 있죠. 만일 전기 공급량보다 사용량이 많아지게 되면 최악의 정전 사태인 블랙아웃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조금이라도 막아보고자 이렇게 길거리에서 사람들에게 부채를 나눠주면서 절전운동에 참여하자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정돼 있는 에너지인 만큼 평소에 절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겠죠. 다음 소식 넘어가 볼게요. 무선 피씨통신 구월부터, 네, 지금은 뭐 엘티이 서비스와 와이파이 등을 활용한 무선 통신 기술이 일상이 됐는데요. 이때는 최초의 무선 피씨통신 서비스가 곧 시작될 것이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네요. 신기한 건요, 글자 수마다 사용 요금이 증가했다는 건데 지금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요금을 책정한다면 글쎄요, 요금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참 격세지감을 느끼게 하는 기사인 것 같습니다. 다음 지면 넘어가 보죠.
피 빠는 모기는 임신한 암컷이다라는 제목입니다. 네, 지금은 피를 빨아먹는 모기가 암컷이라는 사실 많이들 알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알을 가진 임신한 암컷만이 동물의 피를 빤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여름철 더운 날씨와 함께 우리의 잠을 방해하는 일 등 공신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모기죠. 모기의 일생과 또 특성에 대해서 이날 자세히 소개해주고 있었습니다. 평상시에는 이슬이나 과일 같은 고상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가 알을 가지게 되면 영양 공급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피를 먹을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모기는 나이 든 사람보다는 어린 사람을, 또 남성보다는 여성의 피를 더 선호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알을 부화하기 위한 모성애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각종 전염병의 위험이 있는 만큼 올여름에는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모두 조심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